예, 지금은 여기는 육백오 호인데, 그러니까 밑에 지금 물이 많이 새가지고 지금 확인해 보니까 엄청난 누수가 지금 있네요, 이 호수에. 그러니까 오늘 오전 내내 공사한 걸 제가 목도를 했었는데 요거를 안 잠그고 그냥 가신 것 같아. 여기 지금 새는 부위가 보니까 이 동간에서 새는 것 같아요. 꽉 조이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니면 깨졌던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로 지금 배관을 통해서 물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바로 밑에 그 집에 물이 한강이 된 거지. 이거를 잘 하고 가셨어야 되는데 이거 확인을 제대로 안 하시고 그냥 가신 것 같아요. 이거 보니까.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된 거잖아요, 그러면.
아니, 저 물이 안 나왔었어요.
예. 예.
한 시 제가 안 나와서 그냥 가셨거든요.
그때는 얼, 얼었던 상태고. 예. 예, 그렇죠.
근데 이제 지금 이제 집에 저녁에 와서
음. 그럼 그때 해결을 다 하셨어요? 그 후에 안 하고 그냥 가신 거예요?
안 하고 가신 거예요.
음. 예.